마태 효과를 아시나요? 부유한 사람은 더욱 부유한 사람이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 효과예요. 즉 부익부 빈익빈 현상이에요. 이를 마태 효과라고 해요. 누적이득 효과라고도 해요. 아이의 교육에서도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요. 책 읽기가 능숙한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는 학년이 올라갈수록 격차가 엄청나게 벌어져요. 하루에 한 권 읽는 아이와 10권 읽는 아이는 공부하는 능력이 점점 더 크게 벌어지는 거예요. 특히 아이의 독서 수준의 차이가 지식 수준 차이로 이어지면 격차는 더 벌어지게 돼요. 인공지능 시대의 지식 수준 차이는 생존을 위협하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아이가 태어나고 약 10년 동안은 주변 환경이 그 아이의 모든 행동과 습관을 만들어요. 좋은 부모가 좋은 환경을 제공하면 아이는 좋은 능력을 갖게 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능력 있는 아이가 조금 능력이 부족한 아이를 돕는 것은 유대인들에게는 의무처럼 여겨져요. 유대인들은 그들이 속한 사회에서 약자라고 여겨지는 분들을 위해 봉사해요. 그것이 생존에 유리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우리 사회의 장기적인 발전을 위해 능력자들이 사회에 봉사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해요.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선택하고 더불어 배우며 즐겁게 자신들의 꿈을 가꾸고 이루기를 희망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상담이 필요하시면 전화로 예약하세요. 010-2591-5205번이에요.